근데
유리가.
아이고, 많이 찢었네.
미셸이라고 이 아이가 항상 갓난아기를 등에 업고 있던 아이인데.
음,
또 우리 희망티비에서 갔으니까 병원, 아이고, 아파서 떠는 거 봐.
너무 아픈가 보다.
아이고.
원래는 치료도 제대로 못 받고 그냥 있는 거죠.
그럼.
우리가 가지 않았으면 그냥 거기서 그냥 굶거나 뭐
어.
음,
이랬겠죠.
근데 아픈 걸 잘 참어, 애들.
음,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저렇게 맨발로 다니는 애들이 있다는 거야.
너무 많이 다치겠어요, 발이.
근데 저기 뭐 유리 조각뿐만 아니라 이게 뭐 금속, 응? 이런 것들이 바닥에 널려 있는데
음,
그걸 꼭 인형을 이렇게 안고 있더라고요.
음, 인형도 쓰레기 속에서 주운 거겠죠.
리디아, 리디아, 안녕. Hi. 리디아, 너 왜 신발 안 신어? 넌 신발 없어? 어? 얘 발이 이게, 아유, 발톱이 다 일어났어. 이거, 이거,
발이,
이거 어떡하냐? 예.
아, 발톱이 다.
이렇게 저, 저 발톱 사이에서 모래 벼룩이 살고 있는 거야.
아,
아, 저 쓰레기장에도 오래 벼룩이 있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이거 어떻게 해? 엄마 아빠는?
리디아 아빠도. 아, 부모님이 아예 안 계신, 아, 어, 아예 없는 거구나.
음.
애들이 한 다섯 살도 안 돼 보이는데, 한
아, 얘네들이 그래도 이렇게 신발을 신고 있는데, 아이 참.
다 주웠겠죠. 그래도 운 좋게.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음.
아, 이게 다, 다 유리네. 아니, 지금 여기 쓰레기장에 유리, 유리 조각들도 널려 있는데, 지금 얘네들 이렇게 맨발로 다니면 어떡해. 어? 리디야. 아파, 어? 끔찍하다, 끔찍해. 아파? 아꼬나?
그래서 저거를 좀 물로 씻고 소독을 하고 약을 좀 발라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안 아파? 글쎄, 이게 난 걱정된다. 너가 이게, 이게 발톱이,
아유, 이렇게 발도 씻겨주시고.
어?
어, 근데 어, 애가 너, 아파하는 거야.
쉬운 일이 아닌데. 이게 뭐 물이 다 쓰레기 이걸
아프구나. 아이고, 어떡해.
어.
우리가 이렇게 해서 되는 일이 아닌 것 같은데.
그 아이들이 아파도 저렇게 울음을 참아요, 속상하게. 아프면 아프다고 해야 되는데.
문드러졌어. 이건 단순히 소독해서 되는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저 안에 또 세균이 다.
그래서 병원을 데려갔지. 쟤하고 제 오빠하고.
음.
Usually it is in, in this, that is where they,
응.
아이고,
they, they usually hide. Because when they are infecting you, they are just small insects, and they will want to hide somewhere around there.
아,
얼마나 아플까?
Once they have gone in, then they grow.
아휴, 너무 아프겠다.
에이, 리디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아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진짜 잘 참더라고, 애들.
괜찮아. 너 아픈 거 치료해 주는 거야. 괜찮아. 응. 무서운 거 아니야, 무서운 거 아니야. 응. 괜찮아, 괜찮아.
아까 무릎에 그 이만한 구멍이 난 아이가 미셸인가요?
미셸, 그냥 넘어져가지고.
넘어져가지고. 그, 그 병원에 안 갔으면 뭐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그, 그렇게 방치해서 더 병을 더 키우는 거지.
그럼 보통 파상풍 걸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병을 더 키워서 다리를 자르거나 그렇게 해서 죽는 아이들이 부지기수고.
그래서 제가 리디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신발을 신었으면 모래벼룩부터 굉장히 많은 보호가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 그, 그, 그렇지. 그래서 신발을 사줬어. 그래서 슬리퍼하고 장화하고 네 켤레를 샀는데 총 해서 만, 만 이천 원인가 들었어.
네 켤레.
어, 되게 싸네요.
어, 그러니까 한, 한 켤레
신발이
어,
삼천 원인 거지.
생각보다 삼천 원이면,
우리는 싸지만
그쵸. 그 친구들한테는.
그 저 친구들은 정말 상상도 못하는 거지.
그럼 삼만 원이면 몇 켤레죠? 열 켤레네.
열 켤레.
그럼 저기 있는 아이들 거의 다 신기네요.
그렇지.
전화 한 통이면 저기 있는 아이들 신발을 다 신네요.
음.
아, 와우, 힘들어.
아, 우갈리.
아, 우갈리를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더 이상 안 움직여.
근데 저게 되게 힘든 건데 계속 저어야 되거든요.
나중에 이제 저렇게 되, 되지면 이게, 이게 안 떠져.
아직도 멀어? 아직도 더? 에?
옥수수가루하고 소금하고 물만 넣고 젓는 거예요.
음.
손으로 만드는 음식.
저렇게 해서 저기 한 아이들이 한 오십여 명 된다 그러더라고.
아유, 고마워. 괜찮아.
아, 아이들 너무 좋아하네요.
아이고, 그래. 고마워.
오십 인분 정도를 해서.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어이, 삐질. 어이, 삐질이.
그 우갈리도 되게 오랜만에 먹어볼 것 같아요. 정말로.
그렇지. 이 아이들은 먹을 기회가 없는 거지.
먹을 기회 없지요, 맞아요.
와우.
어, 되게 잘 먹네요.
네, 너무 맛있게 먹는다.
표정이 아까보다 훨씬 더 밝아요.
어이, thank you.
네. 아, 또 챙겨주네요.
저 이백오십 원 정도면 저 재료비가 된다고 하셨잖아요. 저걸 먹고 아들이 저렇게 행복해하는데.
맨날 쓰레기 먹다가.
네, 이런 척박한 환경 속에서 사는 이 아이들이 그래도 각자 꿈을 갖고 있습니다.
Tasalimia Ekai Elkun kuna Ekai tena Aruka.
Naitwa Kotome na niko na miaka kumi. Napenda kucheza mpira na kukuwa mwalimu na kusomesha.
Jina langu ni Michelle Chebet. Niko na ten years. Nataka kuwa dereva.
Naitwa Lydia Echwa, niko na miaka tano, napenda nikuwe daktari.
실비아는 선생님이 되고 싶고 고아인 리디아는 의사가 되고 싶고 이 어린아이들에게 정말 간절한 소망, 꿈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후원해 주시고 많은 관심 지속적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저는 사실 어, 이렇게 힘들게 사는 아이들이 꿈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좀 어리석은 생각을 잠깐 한 것 같은데, 그런데 각자 교육을 받은 적도 없는 친구가 선생님이 되고 싶어하고 병원에 잘 갈 수도 없는 친구가 의사가 되고 싶어하고 이런 걸 보면서 되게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저희의 도움이 확실히 더 필요한 친구들인 것 같아요.
삼만 원이 사실 커피 여섯 잔, 일주일에 커피 한 잔씩 줄이시고 전화 한 통 해주시면 <laughs> 삼만 원이 지구 반대편에 가면 어마어마한 돈이 됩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삼만 원이면 네 명의 아픈 아이가 치료를 받을 수가 있고요. 열 명에게 신발을 신길 수가 있고요. 오십 명 어린아이를 한 끼 맛있게 먹일 수가 있습니다.